결혼식을 축하하기 위해 케이크 커팅을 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는 오늘의 축복받은 결혼을 축하하기 위해 신부 측 친구분들께서 축가가 있겠습니다. 무대는 뒤쪽이니 무대 뒤쪽으로 받아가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사랑은 나만으로 안 되는 건가 봐. 우리 둘만의 사랑만으로 부족한가 봐. 나는 바보 같은 사랑밖에 몰랐었나 봐. 부족한가 봐. 결혼은 하고 싶은데 가진 건 사랑밖에 없어서 결혼은 하고 싶은데 줄 게 없어서 너의 남자로 태어나서 힘들게 고생만 시킬 것 같아서 힘들어하는 나 부족한가 봐. 하고 싶은데.
박수 박수!
사랑은 나만으로 안 충분하니까. 내 가슴은 너 하나만으로 행복하니까. 나는 바보 같은 네 사랑이 필요하니까. 너의 여자로 난 사랑하니까. 결혼은 하고 싶은데 나 역시 가진 건 사랑뿐이라서 결혼은 하고 싶은데 나 역시 아무것도 줄 게 없어서 너의 그대야 행복할 것 같아서 가진 건 사랑이 전부인 그댈 사랑해요. 많은 걸 바라진 않아요. 그대 사랑 하나로 충분해요. 이제 우리 결혼해요. 서로의 영원을 약속해요. 서로에게 모자란 부분 더 많이 사랑해줘요. 나만의 사랑으로 태어나줘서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요. 나는 그대의 여자가 되어
나도 그대의 남자가 되어
서로의 아픔 가지지 않아줘요. 이제 우리 결혼해요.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새로운 부부가 첫 걸음을 내딛기 전에 지금까지 키워주신 양가 부모님과 이 자리를 빛내주신 하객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가 있겠습니다.
예, 먼저 신부 부모님께 인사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태산 같은 부모님 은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두 사람 행복하게 살겠습니다는 마음으로 큰 절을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 경례. 네, 장모님 일어나셔서 든든한 사이 한번 포근하게 한번 안아주십시오. 크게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아버님도 일어나셔서 사회 한번 안아주십시오. 예, 저희 두 사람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신랑 신부는 신랑 부모님을 향해서 서주시기 바랍니다. 하늘 같은 부모님 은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두 사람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는 마음으로 큰 절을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 경례. 예, 어머님도 일어나셔서 며느리 한번 따뜻하게 한번 안아주십시오. 크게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아버님도 일어나셔서 좀 격려해 주십시오. 일어나셔서 예, 크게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신랑 신부는 내빈을 향해서 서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가 내빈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릴 차례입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양가 부모님께서도 함께 감사 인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어나셔서 신랑 신부 측면에 나란히 서주시기 바랍니다. 참으로 고맙습니다. 한 분 한 분 찾아뵙고 일일이 인사드려야 도리겠습니다만 우선 이 자리를 빌어서 먼저 감사 인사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전체 경례. 네, 감사합니다. 부모님들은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결혼식의 마지막 순서로 가족 친지와 하객 여러분의 축복 속에 새로운 부부로 탄생한 신랑 신부가 새로운 사회로 힘찬 첫발을 내딛는 행진의 순서가 있겠습니다. 하객 여러분께서는 힘찬 박수로 새로운 출발을 하는 이들의 걸음을 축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함성을 많이 지르고 싶은데 함성을 다 못 지르신 것 같아요. 제가 10초를 드릴 테니까 함성을 크게 한번 질러보세요. 박수 치시면서 다시 한번 질러보세요. 아, 아닌데 이거보다 더 크게, 다시 한번 더 크게. 예, 대단히 고맙습니다. 이제 아름다운 한 쌍의 부부가 탄생됐습니다. 저희 두 사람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하고 첫 발을 내디딜 때 다소 불편하시더라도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사랑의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 행진! 이상으로 신랑 고승호 군과 신부 황보경 양의 결혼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결혼 장소는 1층이며 주에서 식사를 마치시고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찍지 말라고.
잠시.